아, 짜증나. 너무 힘들어.
그러니까 왜 따라와가지고 그래?
아, 이렇게 힘들 줄 몰랐지.
만복아 고생했죠.
이름이 만복이가 뭐냐, 만복이가.
야, 만복이 잠깐 데리고 있어봐. 회사 연락 왔어.
아, 싫어. 털 날린다고.
와, 너무 귀엽다.
안녕하세요, 누나. 반가워요.
이름이 뭐예요?
엘리요.
아, 이름 특이하다.
그리스어에서 유래한 이름으로 가장 빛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
만복이가 언제부터 엘리가 된 거야?
닥쳐, 병신아.
와, 진짜 잘 지었다.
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야지.
만져봐도 돼요?
아유, 그럼요.
엘리야, 반가워.
엘리야, 너 그럼 누나 남자친구가 질투한다.
아니에요. 저 남자친구 없어요.
다행이다, 엘리야.
저도 강아지 키우거든요. 이빨은 어떻게 관리하세요?
하루에 3번 이 잘 닦고.
관리 열심히 하시는구나. 엘리 개인기 있어요?
저희 강아지는 개인기 그런 거 안 시키고 있어요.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해가지고.
왼손, 오른손, 빵! 개인기 잘하는데요?
저희 엘리는 천재인가 봐요.
엘리야, 누나 가볼게. 응, 안녕.
만복아 잘했어.
너 뭐하냐?
니네 강아지 예쁘다고 한 사람들한테 잘해줘야지. 안 그러냐?
와, 귀엽다. 만져봐도 돼요?
물어요.
물려도 안 아플 것 같은데.
맹견이라서요. 저번에 저 여기 물렸다가 고생 많이 했거든요.
혹시 개인기 같은 것도 있어요?
보여드릴까요?
예.
만복아 짖어. 짖어. 만복아 짖어. 짖어. 만복아 짖어. 만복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.
아, 알겠습니다.
야, 이제 만복이 데려가.
아, 잠깐만 기다려봐. 거의 다 끝났어.
아니, 무겁다고.
우리 우유랑 너무 닮았다.
안녕하세요. 전 엘리예요.
고향에 있는 우리 우유랑 너무 닮았어요. 요즘 바빠서 명절에 겨우 한 번 보거든요.
안아보실래요?
우와, 너무 귀엽다.
사진 같이 찍어드릴까요?
정말요? 아, 좋아요.
와, 잘 나왔다. 번호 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, 누나.
와, 이제 다 끝났다.
야, 내일도 만복이 산책시키냐?
어, 가야지 왜?
내일은 강남으로 갈까?